제가 이제 뭐 사다리나 이런 걸 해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먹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공진님이 미션을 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황소 개구리가 오늘 아까 낮에 도착을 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황소 개구리를요 바로 이제 꺼내봐요. 꺼내서 이제 먹어볼게요. 아, 근데 나 이거 살아있는 것 같아. 손질을 어떻게 하냐면은 껍질을 가위로 벗겨가지고 하는 거야. 아, 이게 황소개구리야. 여기 안에 들어있어. 아, 좆됐다. 나도 안 봤어. 아직 무서워. 그래가지고. 아, 살아있진 않아. 왜냐면 이게, 아, 좆됐다. 야, 이거 어떡하냐. 존나 거한 이만한데? 남자는 있잖아. 남자는 그냥 고추장 하나 하면 됩니다. 예. 남자는요, 고추장에 참기름 섞어가지고 그게, 아, 좆됐다, 씨발. 오, 사는 거 아니야, 씨발. 아, 이 새끼 주둥이 나온 거 봐. 야, 이걸 이렇게 봐봐. 좆됐다. 야, 이거 어떻게 먹냐. 야, 이거는 거의, 이건 개구리가 아니고 이건 거의 사람이야. 이거는 닭이야, 거의. 예, 여러분 어서오세요. 아, 좆됐다. 아, 똑바로 보여. 아우, 야, 튀는 거 아니야, 이거. 아우! 조금 하면 그냥 먹을라 그랬거든? 손질 안 하고. 야, 근데 안 돼. 손질 해야 돼. 껍데기를 벗겨야 돼. 껍데기에 세균이 존나 많대. 우와! 야, 이 씨발, 진짜. 아으. 그래, 씨. 벗어. 어, 으. 어, 여기, 야, 이거 보여줄게. 보여주고 바로 튀겨볼게. 너무 징그럽게 보지 말고 이거 먹는 사람 많아. 얘 다리살이 존나 통통하대. 다리살이 존나 맛있대. 아, 좆됐다. 어우, 들어갑니다. 예, 들어갑니다. 넌다. 오, 뭐야? 야, 이거 넣어도 돼? 오, 와, 뭐야? 오, 좋겠다. 어디가? 아우, 오, 뭐야? 야, 존나. 냄새는 살짝 고등어 냄새야. 예, 이대 됐거든요? 보여? 보이십니까? 야, 튀겨놓으니까 먹을만 하지 않냐? 보이세요? 똥구멍? 아이씨. 아. 아.
그래, 다리 먹자, 다리. 다리 먹어볼게. 어이, 야, 다리가 존나 맛있네. 잠깐만, 하나 더 먹고. 도 줄까? 야, 이게 다리살입니다, 여러분. 예. 아, 쳐 드세요. 예. 농담이고요. 예. 잘 먹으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예, 내가 먹을게. 비린내는 좀 나. 솔직히 비린내는 좀 나. 치킨 맛이 난다? 조까. 그 정도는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치킨보다 느끼해. 아, 치킨보다 비려. 안 되겠다. 이거 한 마리 더, 하나 더 let's go 해야겠다. 하나 더. 이게 보양식이래요. 보양식. 은근히 그 황소개구리가 보양식이래. 이번 거 좀 맛있겠지 않나요? 기력이 허할 때 말씀하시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근데 사실 이게 술안주 하기에는 좀 적지 않냐? 어쨌든 제가 개구리 두 마리를 먹었는데 원기 회복 감사합니다. 아, 원기 회복도 하고 그 미션 어쨌든 비용도 주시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